990번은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함수 fx가 항등함수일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 값을 구하는 거죠. 그러면 fx가 항등함수고 정의역이 abc니까 결국에 fa 함수 값이 a가 될 거고 fb 함수 값이 b가 될 거고 fc 함수 값이 c가 되겠죠. 그 얘기는 이렇게 y는 x라는 식이 있을 거고 a일 때 함수값이 a, b일 때 함수값이 b가 되죠. 그리고 c일 때 함수값이 c가 되겠죠. 그러면 fx와 y는 x의 교점이 결국에 a, b, c 값이 되겠죠. 그러면 fx 함수만 그려주면 되는 거니까 fx 함수는 2, 6 기준으로 함수가 나눠지죠. 그러면 x축 그리고 y축. X가 2 이하일 때, 1, 2 이하일 때 함수값은 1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등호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이게 fx 함수가 될 거고 2보다 작은 범위에서, 그리고 2보다 크고 6보다 3, 4, 5, 6, 6보다 작은 범위에서는 2일 때는 마이너스 2가 되죠. 마이너스 2가 함수값이 될 거고 등호가 들어갈 거고, 그리고 6일 때는 3, 6, 18 마이너스 8이니까 10이 되겠죠. 그러면 이 정도 잡을까요? 이 정도 이렇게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여기가 뚫리고 여기 함수값이 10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는 6일 때 함수값이 대칭축이 x-4의 제곱이니까 이 정도 4가 대칭축이고, 6일 때 함수값은 36, 86, 48 플러스 14, 요게 50이니까 50에서 48 빼면 2가 되겠죠. 그러면 함수값이 여기 2에 찍힐 거고, 요렇게 2차 함수 요렇게 올라가겠네요. 이게 fx 함수식이 되겠죠. 그리고 항등함수가 되기 위해서는 y는 x의 교점이 될 거니까 요렇게 그어주면 여기가 A, B, C 지점이 되겠죠. 그러면 항등함수가 되는 거니까 정의역 A, B, C, A, B, C 함수 값은 A, B, C 값이 되겠죠. 그러면 먼저 A 값은 1일 거고 1,1이니까 그리고 여기는 b, b고 이 함수 3x-8과 y는 x 함수가 만나는 지점. 그러면 2x가 8이니까 x 값이 4가 되겠죠. B 값이 4고 함수 값도 4 값을 갖게 되겠죠. 1,1, 4,4. 그리고 마지막 6보다 큰 범위에서 이 2차 함수와 만나는 x값을 구해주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9x 플러스 14가 0, x 7이니까 7이 14. 그럼 x가 6보다 커야 되는 거니까 이 지점이 7값이 되겠죠. 7,7. 그러면 c 값이 7. 그러면 a 플러스 b를 a 플러스 b 플러스 c 다 더하면 12가 답이 되겠네요.